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0장입니다.
천부여 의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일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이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이뤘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하박국 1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박국 1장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도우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아멘. 자, 하박국서는 선지자 하박국의 호소와 하나님의 대답이 오가는 형식으로 구성이 된 성경책입니다. 이 책은 하박국의 이런 호소로 시작이 됩니다. 왜 하나님은 제가 부르짖어도 듣지 않으십니까? 세상에 겁탈과 포악과 범죄가 가득하고 싸움이 끊이지 않습니다. 율법이 그 힘을 상실하고 정의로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의인이 악인에게 고통을 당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호소를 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대답하시는 것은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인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으니까 그들을 이용해서 이 세상을 심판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거기에 하박국은 다시 말씀을 올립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하나님 너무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무리 이스라엘이 범죄했다고 해도 그토록 무시무시한 갈대아 사람이라니, 악인을 이용해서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치시는 게 말이나 됩니까? 이렇게 하박국은 대답을 하죠. 자, 이것은 마치 병 고쳐달라고 그랬는데 그렇다고 때리시면 어떡해요? 이런 뉘앙스인 거죠. 자, 여기서 하박국은 하나님께 이 악인이 의인을 삼키는 것이라고 하지 않고요, 자기보다도 의로운 사람을 삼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아무리 패역했다 하더라도, 아무리 죄인들이라 할지라도 그래도 이방인들보다는 낫다라는 말이죠. 그래도 이방인들보다는 자기들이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정말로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말로 이방인들과 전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이방인들처럼 우상을 섬겼죠. 자식들을 우상의 제단에 바쳤습니다. 또 높은 사람들은 낮은 사람들을 괴롭혔고요. 착취하고 억압했습니다. 각종 범죄가 끊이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자, 그들이 이런 식으로 삶을 살았는데 무슨 근거로 그들이 이방인들보다 의롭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요, 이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행동으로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방인과 전혀 차이가 없는 거예요. 이방인들 범죄할 때 똑같이 범죄하고 이방인들 우상 섬길 때 똑같이 우상 섬기는 그런 악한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박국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오늘날 우리 교회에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내가 비록 범죄를 저지르고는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존재야 라고 말하면서 자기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로 안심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주님은 열매로 그 사람을 안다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삶 속에서 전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열매를 하나도 드러내지 못하면서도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말을 하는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7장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요, 아무리 자기의 입술로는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부르고 또 심지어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귀신을 쫓아내기까지 했다 하더라도 수많은 업적과 능력 행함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이 행함이 없다면 그는 바로 불법을 행하는 자요 악인으로 여기신다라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택하셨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택하심은 우리가 방심하고 마음 놓고 죄를 지으면서 그래도 우리가 택함 받지 않은 사람보다 낫다고 안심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마음 놓고 죄 지으라고 우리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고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세상의 빛이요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여주어서 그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할 때에 하나님은 여러 가지 시험과 징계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패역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갈대아 군대의 징계를 내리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가르치시고 바로잡으셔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도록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래도 악인들을 통해서 치시는 것 아니지요. 이런 생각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생각이라고요. 자기가 그 민족이 바로 살았어야죠. 왜 때린다고 뭐라고 해요? 때리면 맞아야지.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하박국의 태도와 착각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첫째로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은 교만하여 범죄하게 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이용해서 마음대로 살게 하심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시는 그 은혜를 자랑하고 전파하게 하려 하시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달게 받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그 백성답게 만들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만일 징계가 없다면 그것은 버려진 존재들인 것이죠. 우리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있다는 것 자체가 아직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붙들고 계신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으로서 의로운 삶으로 그리고 인내의 삶으로 더더욱 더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야 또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것인데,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다 행동하고 우리의 욕심대로 행동하면서 아, 내가 그래도 하나님 백성인데, 내가 그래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라고 교만한 마음 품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를 돌아보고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혹 우리가 죄를 지을 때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텐데, 하나님 그때에도 기쁨으로 그 징계를 받으며 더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살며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살아가는, 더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기도 시간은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우리가 주님의 그 안에서 기도해야 될 것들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함께 기도함으로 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